하루 되시고요. 우리 이찬원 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유튜버들 노래 나오잖아요. 그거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은 TV조선도 가겠지만서도 이 이찬원 씨 소속사 이찬원 씨한테도 갑니다. 그리고 많이 눌러주셔야지 이찬원 씨의 미디어 평판 지수 쭉쭉쭉 올라갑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
참 궁금합니다. 우리 이찬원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찬원.
찬원이 무슨 얘기할까 궁금하다.
저 미스터 트롯에서 3등을 하면서 진선미를 했는데요. 그 미는 주현미의 미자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
야, 이 친구 이거.
야, 이거는 박수다. 이건 박수다. 와. 와.
주현미의 미가 내가 진선미 할 때 미와 똑같습니다.
네. 듣고 보니까 맞아요.
그 미가 맞아요?
네. 갑자기 확 공감이 왔어요.
아, 갑자기 공감이. 야, 이게 나가니까 좋네 또. 지금 김연자 쌤 딱 하면 떠오르는 프로필 쫙 있어?
네, 있습니다.
뭐야.
김연자 선배님은 일단 제가 알기로 1959년생이시고요. 1959년생이라 하시면 이제 돼지띠십니다. 일본에서 엔카 활동을 하시면서 굉장한 그 K트롯 한류의 원조를 보여주셨습니다. 중학생 때 15살, 16살 때쯤 노래를 처음 시작하셔서 19살 때 정식으로 데뷔를 하셔서 지금 뭐 40년 이상 지금 가수 활동을 하고 계시고.
그러니까. 야, 너 진짜 제일 막 수도꼭지 틀듯이 막 나와.
자, 우리 윤리부장한테 박수. 아, 정확히 파악하고 있네, 우리 김연자 쌤을.
그리고 우리 찬원이는 진짜 무슨 노래든지 다 꺾더마이. 다 꺾어불더마이.
꺾돌이.
얼마 전에 저기 사랑의 콜센터 나왔잖아. 거기서 꿈속의 사랑이 불렀잖아.
네, 맞습니다.
다 본단께.
사랑의 콜센터를.
얼마나 아낍니까? 대본 얼마나 아껴요.
진짜 사랑해선 안 돼.
어떻게 보셨지?
왜 막 돌려버려가지고.
막 돌려버려. 막 돌려버려.
막 꺾어가지고 한번 해봐.
살짝 한번 그러면 우리 그 레전드님 앞에서 돌려보자고.
네. 와, 영광입니다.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.
아니, 하나 물어보고 싶은데, 아니, 어찌 그렇게 돌릴까? 왜 그렇게 꺾는 거야?
<laughs> 전 진짜 너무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만 듣고 자라가지고 뭔가를 배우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게 몸에 배인 것 같아요.
응. 나는 신인 갔을 때 꺾기를 못해가지고 선배님한테 배워서 어떻게 하면 꺾냐고. 그러니까 대단한 거야.
감사합니다.
자연스럽게 꺾는다는 게. 이게 아무 때나 오라고.
아.